불빛이 없네? 어두워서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는데? 왔다, 뭐야? 뭐야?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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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저기요? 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들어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TV 운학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즐겨볼 게임은 디그 오어 다이, 파든지 죽든지 라는 게임인데, 음악이 지금 상당히 좋아요. 완전 제 스타일입니다. 거기다 일러스트도 그렇고, 이거는 뭐야, 낙지인가? 발에 빨판이 있네. 몬스터도 마음에 듭니다. 자, 이 게임 이제 테라리아나 뭐 스타바운드, 제가 재밌게 했었던 이런 게임하고 좀 비슷한 게임인데다가 나온 지 지금 이틀밖에 안 돼가지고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상당히 호기심이 가네요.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맵, 평화로움, 쉬움, 보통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보통으로 가죠. 쟨 이건 뭐야? 무작위로 <laughs> 천재지변이 발생합니다. 크리에이티브 모드 이런 게 있고요. 일단 보통 재난은 일단 없이 해볼까요? 아니야, 좀 하드코어하게 가자. 재난 오케이. 로딩 중. 오, 성별은 남자. <laughs> 캐릭터네. 상당히 몸과 머리가 따로 노는 신기한 캐릭터인데, 피부 색깔은 좀 밝게 하고요. 얼굴은 그래도 보여야 되니까. 머리 모양이, 오! <laughs> 대머리. 네, 대머리도 마음에 드네요. 뭐 물론 제가 대머리가 되고 싶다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요거 괜찮은데? 약간 더벅머리 같은 느낌의, 요걸로 갑시다. 머리 색깔은 뭐 잘 돼 있지만 좀 더 제 캐릭터 색깔에 맞도록 보라색. 이쯤이면 보라색인가? 이 색약 때문에 이게 잘 모르겠네요. 뭐 대충 뭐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눈 색깔은 약간 주황색, 호박색. 이쯤 하면 되겠다. 확인. 당신은 크래프트 앤코의 대표입니다. 은하계에 걸쳐 자동화된 제품을 제작 및 도구를 판매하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다 못 읽었는데. 오! 일어나세요, 선장님! 오, 뭐야. 획득한 아이템이 나옵니다. 네, 플라즈마 소총, 축소기, 고철. 그리고 아직은 제 걱정보다 선장님의 생존을 걱정할 때예요. 난 걱정을 한 적이 없는데. 이 행성의 데이터는 제 파일에 저장되어 있어요. 생명체들을 건드리면 특히 밤에 난폭해질 거예요. 라는군요. 이 뭐야 이거. 벌인가? 해가 지기 전에 미리 준비하세요. 요즘 당황스럽네요. 외계 행성에 불시착한 느낌이고, 여기 뭐 벌같이 생긴 게 뭘 쏘는데? 뭐야 이거. 뭐야. 나도 뭘 쏠 수 있네? 좋습니다.
작업대를 사용하면 잔해와 고철을 다시 좋은 철로 만들 수 있어요. 얘가 팁을 주는 애네. 옛날에 그 테라리아의 그 브래들리 아저씨 같은 역할을 이 우주선 인공지능이 하는 모양입니다. 음악이 상당히 평화롭고, 이건 뭐죠? 비인가요? 비가 <laughs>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지나가면서 오는 것도 처음 보네. 그리고 바닥에 연기가 엄청나네요. 이게 뭐 안개 같은 건가? 그리고 여전히 벌은 비 오는데도 잘 날아다니네. 뭐야. 아, 비구름 지나갔고요. 네, 비구름 지나갔고, 땅에서는 아직까지 물이 떨어지고 있네요. 이게 비가 온 뒤에 땅이 물을 흡수한 다음에 떨어지는 것까지 고려해서 만든 건가? 그럴 리가 없는데. 특이합니다. 그리고 으짜. 오, 치명타. 아, 무려 한글화가 잘 돼 있어요, 여러분들. 네, 한글화가 잘 돼 있고, 떨어진 시체는 여기 물 위에 둥둥 떠다니네요. 얘들은 뭐야? 오, 얘들 센데? 물고기가 겁나 셉니다. 이건 또 뭐죠? <laughs> 저기 뭐 코뿔소인지 그냥 소인지, 네, 뭐 알 수 없는 생명체가 저를 향해 다가오고 있는데 약하네요. 네, 뒤집어졌고요. 시체를 밟고 올라가지 못하네. 가능하면 타고 지나갈래 했더니. 물고기는 세니까 일단 넘어갑시다. 아짜. 테라리아보다는 좀 더 스타바운드 느낌이 나는 게임인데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주변을 탐색하면서 뭐가 있나 또 봅시다. 얘는 왜 죽어있죠? 얘는 제가 때린 적도 없는데. 그리고 3번 이게 지금 작업대인가? 제가 작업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총도 종류가 있네? 이 2번 이건 뭐죠? 아! 블럭을 빨아들이는 거구나. 물은 뭐야? 제가 블럭을 빨아들이니까 이 땅에서 물이 나오네요. 오, 나무까지. 너도 빨아들여지나? 얘는 안 빨아들여지네. 쟤 놔두고. 여기 옆 풀떼기도 빨아들이고 꽃도 빨아들이고, 네, 나무도 빨아들이고 다 빨아들입니다. 좋아요. 총알은 한 발씩 나가네. 빵야. 오, 뭐야. 파란 에너지 보석. 난 또 다이아몬드인 줄 알았네. 얘는 뭐 뿔을 떨구네요. 들깨 뿔. 아, 쟤 들깨였구나. 뭐 들에 사는 개니까 들깨겠죠. 아이고, 아이고. 맞았어. 오, 피가 6이나 깎였다. 근데 금방금방 차네요. 네, 자동 회복이 됩니다. 이 물음표는 뭐죠? 아, 게임의 기본 튜토리얼이네요. 게임의 목표, 지구를 탈출하기 위해 로켓을 수리합니다. 여기 지구예요? 아, 여기 지구였어? 내가 왜 지구에 우주선을 타고 떨어졌지?
내가 외계인인가? <laughs> 어쨌든 우주선을 만드는 게 목표라고 하네요. 약간 서브노티카 같은 느낌의 목표. 방어기지를 만들어 매일 밤 괴물의 대규모 공격에서 생존해야 합니다. 이런 이야기는 없었잖아. 아, 밤에 몬스터가 몰려온답니다. 이건 약간 테라리아. 요거는 이동 및 점프. F5는 빠른 저장, F8은 불러오기. F5. 빠른 저장. 네. 메뉴에는 해상도나 뭐 이런 게 있고요. 이게 좀 그런 게 없나? 제가 여러분들께 이 캐릭터를 좀 더 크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인터페이스 크기를 늘리는 게 없을까요? 확대하고 싶은데 그건 안 보이네. 일단 그냥 진행해 봅시다. 자, 밤 되면은 몬스터들이 몰려온다고 하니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또 집을 한번 지어볼까 오랜만에. 자, 블럭 빨아들이고 블럭을 쭉쭉 빨아들이고 제가 참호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주선 밑에 있는 이 땅을 없애면은, 아, 우주선은 사라지지 않네요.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좋아요. 자, 인벤토리는 없나요? 아, 이게 인벤토리네. 요렇게 인벤토리에다가 자원을 넣어주면, 물이 차오르네? 나 여기다가 참호 짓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물이 차오르네? 잠깐만, 이러면은 배수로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배수로를 이런 식으로 파주면은 여기 물이 빠지겠죠? 여기 이렇게 배수로, 그렇지, 그렇지. 배수로 파주고, 네. 이런 식으로 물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그리고 막아 놓을게요. 막아지겠지? 자, 여기다가도, 아이고, 조작이 은근 어렵네. 여기는 왜 안 놔지죠? 블럭이 안 놔지는데? 아, 이것도 뒤에 벽지 개념의 타일이 있어야 벽을 설치할 수 있나 보네요. 네. 그럼 여기 블럭 못 쌓는 거야, 나 지금? 나 여기 블럭 쌓고 싶은데 못 쌓나? 아, 안 쌓아지네? 아니, 이런, 뭐 이런. <laughs> 자, 이렇게 땅을 판 다음에 요 위에를 막아버려야 될 것 같아요. 위에를. 이래야 제가 생존할 수 있겠죠. 자, 오른쪽 밑에 보니까 시계가 있네요. 시계가. 지금 여기 이게 현재 시간인 것 같고, 좀 있으면 밤이 옵니다. 근데 밤이 되게 짧으네요. 하루에 한 4분의 1 정도만 밤이네. 여기 지구 맞아요? <laughs> 지구가 아닌 것 같은데. 뭐 어쨌든 지구라고 하니까 뭐 그런 줄 알아야지 뭐. 자, 요게 작업대. 오, 좋습니다. 뭐 되게 잘 돼 있네. 이거는 나무벽, 나무 플랫폼, 플라즈마 샷건, 회복 물약. 회복 물약은 지금도 만들 수 있네요. 두 개나 만들 수 있어요. 들깨 뿌리랑 여기 있는 풀떼기, 푸른 꽃으로 만들 수 있고요. 또 비 온다. 자, 이 비가 올 때 배수를 한번 시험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비가 오면서 밤까지 같이 오나? 밤은 지금 오면 안 되는데.
아, 뭐야, 벌써 그치는 거야? 근데 비가 떨어진 다음에 여기 고이진 않네요. 그대로 흘려 내려가네. 배수가 지금 잘 돼 있다는 뜻이겠죠? 뭐 그러면 굳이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이 시계가 잠깐만, 여기 40몇 초 남았다는데 밤까지 남은 시간인가 보다. 이제 그 뒤에 괴물들이 몰려올 모양인데? 그럼 난 뭘 해야 되지? 일단 뭐 어떤 괴물이 얼마나 몰려온지 모르니까 그냥 지켜보고 있을까요? 자, 뭐 철이나 만들고 있고 고철로. 어? 오, 포탑도 만들 수 있네? 자, 파란 에너지 보석과 철 5개를 이용해서 포탑을 만들 수 있습니다. 360도 반경의 모든 적을 공격하는 HP 25 데미지 4 무기속도 1.7 per second의 회전 포탑입니다. 자, 이걸 설치 한번 해볼까요? 아이, 어두워. 어디 설치해야 되지? 여기 한번 설치해볼까요? 오! 공격합니다. 음악이 바뀌었어. 아, 이제 몬스터가 몰려올 것 같죠? 근데 잠깐만, 나 불빛이 없네? 어두워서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는데? 일단 이 티어 작업대 한번 설치해볼까요? 업그레이드 했고요. 불빛을, 보여줄 만한 게 손전등이 있네요. 빛나는 꽃이 없는데? 왔다, 뭐야? 뭐야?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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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저기요? 저기요? 아, 뭐지? 뚫고 오는데요? 자, 막아, 막아. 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laughs> 장난인데, 이거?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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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됐다. 막아버려. 아, 이거 근데 잠깐, 내 스스로 무덤을 판 것 같은데? 자, 땅 밑으로 내려갑니다. 와! 노노노노노노! 오! 오! <laughs> 얘가, 안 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말도 안 돼! 저기요! 왜 여기 저장돼 있죠, 지금? 난 여기서 저장한 적이 없는데요? 공격합니다. 아이고, 자동 저장 지 맘대로 세이브 해가지고 지금 이러면 <laughs> 빠른 저장이 무슨 의미가 있어, 이거? 아, 포탑 설치한 직후에 저장이 됐나 본데. 아, 큰일 났습니다. 아주 큰일 났어요. 자, 그러면 싸울 수밖에 없다. 아니, 나가자. 나가서 싸우자. 포탑의 도움을 받아서 아예 싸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예 이렇게 트여있는 곳이 도망치기도 싸우기도 좋죠. 이 무슨 벌이 무슨 뭐 땅 밑에서 땅을 뚫고 올라와. 이거 벌 아닌 거 아니야? 이거 지구 아닌데 이거? 무슨 이런 <laughs> 말도 안 되는. 아, 또 어둡다. 자, 그 와중에 음악은 좋구요. 자, 밤 지나가려고 아직 멀었나? 지금 한 4분의 1 정도 남았네요. 아침 될 때까지. 자, 여기 꽤 많이 몰아냈는데? 오케이, 덤벼라 덤벼라 이 녀석들. 내가 다 상대해주겠다. 이제 아침 거의 다 됐습니다. 조금만 버티면은 아침이 되면, 오! 밤을 무사히 버텨냈군요.
그리고 비오고요. 네. 이제 이 행성에서 탈출할 로켓을 만들어야 해요. 자, 이제 작업대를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어휴, 열일했더만 덥네. 에어컨 좀 틀어주고요. 막아버리고. 얘들이 낮에는 벽을 못 뚫는데 밤이 되면은 벽을 뚫어버리네요. 그죠? 야, 포탑 부서지겠는데? 으짜. 오케이. 경고. 16초 뒤에 나른함 자연재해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자연재해 괜히 체크했나? <laughs> 자, 더 다양한 재료를 획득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둘러봅시다. 물 아래쪽에 한번 가볼까요? 아, 이거 뭐야? 물속에 지금 광석이 있는데 너무 단단해서 채굴할 수가 없다고 하네요. 업그레이드를 또 해야 되겠죠? 아, 이쪽은 넓은 호수 같은 게 나왔네요. 왠지 더 가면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일단은 오른쪽으로는 여기까지만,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laughs> 이 사람 물 위에서 이렇게 점프를 하는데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어? 이 사람이 아닌데 이거? 이거 빛나는 꽃 아니야? 빛나는 꽃. 물속에 빛나는 꽃이 있네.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또 광석 있는데 지금 아예 돌을 채굴을 못하네요. 자, 가져온 재료들로 만들 수 있는 게, 아, 후레쉬를 아직 못 만드네. 오, 축소기 MK2 레벨업 시켜주고요. 아, 램프 있다. 램프 좋습니다. 램프. 이렇게 설치해주면은 반짝반짝 빛이 나네요. 그리고 요거는 뭐냐? 철근, 밟고 이동할 수 있는 비계 구조물입니다. 손님 오셨네. 자, 제가 나무벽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벽. 근데 특이하게 무게라는 게 있네요. 무게라는 개념. 이 무게라는 개념은 뭐 때문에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나무벽을 보자. 몇 개 정도 만들어줄까? 50개, 60개까지. 그리고 플랫폼도 한 30개 정도 일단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설치해 봅시다. 혹시 흙하고는 달리 나무벽은 여기 위에 지어지나? 안 돼? 아, 되네? 아, 됩니다. 아, 오케이. 그럼 여기다가 기지를 지으면 되겠다. 그죠? 아짜. 왔다, 왔다. 이거 뭐야? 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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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왜 이거 뭐 부들부들거리죠? 설마 이 균형을 맞춰야 되나? 하나 더. 오! 다 깨지네? 아, 특이합니다. 4개를 쌓고 1개를 올리면 여기 2개의 금이 가고 하나 더 하면은 부들부들 난리가 나죠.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혹시 이 문제를 해결해 줄 만한 아이템이 있을까요? 작업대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보자. 설마 이런 식으로 지지를 해줘야 되는 건가? 으짜, 으짜, 오! 오! 이렇게 하니까 지지대의 역할을 해주네요. 근데 그래도 부들부들거리는데? 아, 이거 또 아직 기지 제대로 지지도 못했는데 또 밤이 옵니다.